안녕하세요, 라규파스타 라씨입니다. 제가 매해 계절이 지나는 때마다 뭐 여름 가방, 가을 가방, 겨울 가방, 그리고 또 보부상 가방 컨텐츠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는데 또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가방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백부터 해서 이제 또 휴가 시즌이잖아요. 휴가에서 좀 들기 좋은 그런 가방들 몇 개 좀 추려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빠르게 보실게요. 짠! 먼저 데일리백으로 보여드릴 드래곤 디퓨전의 산타크로체 빅사이즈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건 보부상 가방 콘텐츠 편에서도 많은 분들이 진짜 관심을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 여름철 또 가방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사실 이런 위빙 디테일에 또 이제 가죽이 뭔가 엮여있는 듯한 느낌을 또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저 오늘 스튜디오 올 때도 이렇게 진짜 리얼로 메고 왔거든요. 보시면 뭐 산타크로체 라인 자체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너비가 되게 좀 와이드하게 좀 고급스러운 무드가 있어가지고 저는 좀 모던한 룩에 좀 잘 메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뭐 원피스에도 사실 괜찮고 직장인분들은 셔츠에다가 슬랙스 같은 거에도 되게 가볍게 매기 좋은 가방이라서 오늘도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드래곤디퓨전 구매하시는 분들 그 앞쪽에 택 있잖아요. 이게 요새 안 떼고 매시더라고요. 그게 또 트렌드래요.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직구해서 받자마자 바로 택을 자르고 이제 <laughs> 게시를 했었는데 요즘에 또 그거를 좀 장식처럼 또 많이 하고 다니신다고 하니까 그거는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은 이제 top handle 부분이 너무 짧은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토트백으로도 숄더백으로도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좀 가장 자주 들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구매하시면 진짜 여름철부터 해서 가을까지는 쭉 뽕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제품은 피브레노에서 보내주신 선물인데요. 아, 이것도 뭔가 컬러감으로 주는 느낌 자체가 이제 여름철에 우리가 화이트 컬러라든지 린넨 원단의 의류를 많이 입잖아요. 그런 느낌과 가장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브라운 컬러와 또 금장 지퍼가 같이 또 달려있는 제품이거든요. 안쪽에는 시원한 또 레드 컬러, 붉은 레드 컬러의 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또 여름과 너무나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느낌 자체가 좀 서류 가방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포멀한 느낌을 내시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대표 보부상이기 때문에 사이즈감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바게트백이 원래 피브레노 자체에서 되게 베스트 라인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엑스라지 사이즈로 보부상들을 위한 그런 빅 사이즈가 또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행을 다니실 때도 좀 가볍게 트렁크처럼 좀 들고 다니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는 끄떡없이 좀 넣을 수 있는 그런 좀 수납력이 강한 제품이라서 일하실 때 뭐 직장인 분들은 또 충분히 가지고 다니시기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한번 또 지퍼 슬롯이랑 양쪽에 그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안쪽에 스트랩이 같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tote로도 매셨다가 크로스백으로도 매실 수 있는 쓰리웨이 가방으로 함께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소개해드릴 가방은 지난번 보부상 가방 컨텐츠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그 동일한 제품인데요. 분크의 페스토네 필라 쇼퍼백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역시나 또 보부상의 마음이 너무나 드는 그런 가방인데 일단 여름철에 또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했던 포인트는 좀 시원해 보이는 그런 컬러 배색이 예쁘더라고요. 또 여름철에 우리 린넨, 화이트 컬러의 좀 룩을 많이 입다 보니까 그 룩에 좀 가장 잘 녹아나는 그런 배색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소재는 이제 실용적인 캔버스, 살짝 이제 화이트랑 베이지가 같이 좀 섞여 있는 그런 캔버스 소재에다가 이런 trimming 부분은 좀 가죽 소재로 좀 견고하게 또 제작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철에 좀 막 들기? 근데 또 맸을 때는 굉장히 좀 클래식한 무드가 있어가지고 요즘 가장 좀 잘 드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요트 모양으로 이렇게 좀 와이드한 느낌으로 매실 수도 있지만 짠! 이렇게 안쪽에 버클이 하나 스트랩이 장식이 있어요. 그 장식을 연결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또 버킷백처럼 또 연출이 가능한 two-way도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디자인 자체가 약간 좀 휴양지를 떠오르게 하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저는 이거 여름철 가방으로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니에서 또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아니의 러스킨 토트백 화이트 그레이 컬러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도 무엇보다 또 컬러가 여름철에 되게 잘 어울리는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쉐입 자체는 바게트백의 조금 와이드한 그런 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가 또 꽤나 커가지고 보부상이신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소가죽 소재로 역시나 또 견고한 스타일이고 이 아니라는 브랜드의 가방을 잘 살펴보시면 전체 라인 자체 특징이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좀 버클 스트랩 같은 게 살짝 좀 길게 늘어뜨려지는 그런 좀 포인트들이 공통적으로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맸을 때 좀 쿨한 느낌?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이 되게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컬러감은 역시나 또 all white look에도 되게 매치가 잘 되고 모던한 그런 룩을 좀 즐겨 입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좀 이런 앞쪽에 버클 장식이나 약간 좀 스트랩이 길게 떨어지는 느낌 때문에 웨스턴 무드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op handle도 살짝 굴곡이 져 있고 쉐입 자체가 좀 탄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숄더로 매도 괜찮고 tote로도 매기에도 좀 안정감 있는 가방으로 함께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수납력도 오, 괜찮죠? 이런 느낌? 그 다음으로는 사실 이 가방은 휴양지 가방? 그러니까 여행 가방으로 넣을까 아니면 데일리 백에 넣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은 겸용으로 하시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제일 큰 가방이에요. <laughs> 네, 이게 이제 아르켓의 oversized 캔버스 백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되게 수 두꺼운 그런 원사로 제작이 되어 있는 캔버스 소재에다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번 저 강원도 그 정선여행 갈 때도 가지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일 박 이 일은 거뜬하고 한 이 박 삼 일까지도 좀 충분히 가능한 그런 가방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군더더기가 없어요. 딱히 말할 게 없는 일반적인 캔버스 백인데 아르켓의 브랜드 이제 레터링이 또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좀 one point가 되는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맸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크죠? <laughs> 네. 그리고 이 큰 가방도 대충 만들지 않았다고 느껴졌던 포인트는 안쪽에 한 칸에 또 슬롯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잘 만들었어. 네, 본격 휴양지 여행 가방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휴양지 같은 느낌이 물씬 나는 원피스로 갈아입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아르켓의 라탄 소재의 크로스백이에요. 이거 너무 귀엽죠? 저 이거 매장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지금 온라인 검색해보니까 얘가 지금 판매가 중지가 된 건지 보이진 않더라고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아르켓 매장에 들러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뭐 소재가 또 역시나 여름을 대표하는 라탄 소재라서 너무 시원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그냥 딱 보자마자 눈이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발리 감성도 살짝 있어가지고 바다 여행 갈 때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스윈백으로도 괜찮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원단 자체가 라탄에 되게 좀 가벼운 유연한 소재로 또 이렇게 위빙 스타일로 좀 엮여 있는 제품이라서 되게 가볍고 약간 촉감 자체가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짐을 많이 넣고 이렇게 매더라도 어깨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는 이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맸다가 또는 이렇게 또 크로스로도 매기에도 너무나 괜찮은 여름철에 여행 간다 필수로 하세요. 네, 그 다음으로는 오늘 보여드리는 라인업 중에 가장 가벼운 이름부터 에어리라는 별명이 있는 가방이거든요. 이 제품은 포유어 아이즈 온리의 에어리백입니다. 아이보리 컬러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은 진짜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이런 소재예요. 그러니까 의류로 많이 만나봤을 그런 완전 경량의 나일론 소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확실히 좀 가볍고 저는 이 소재라면 완전 바다, 수영복을 챙겨가지고 가볍게 피크닉이나 이런 좀 야외 놀이 갈 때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우리 규씨랑 강원도 여행 갔을 때 이거 가지고 갔었거든요. 막 이제 모래사장 아래에다가 그 돗자리 깔고 그런 느낌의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포유어 아이즈 온리 자체가 브랜드 무드가 살짝 좀 서정적이고 되게 좀 편안한 무드가 강해가지고 좀 그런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또 추천을 드려보고요. 근데 무엇보다 또 이런 좀 스트랩 장식 때문에 또 브랜드만의 feminine한 무드까지 같이 느껴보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여름철 가방으로 또 역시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짠! 여러분 너무 귀엽죠? 지금 손바닥 한 뼘 정도 되는 미니미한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 여름철엔 아무래도 옷차림이 또 가벼워지면서 이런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제품은 미나수의 테리 토트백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아이보리 컬러예요. 아이보리 컬러는 이렇게 브랜드 로고랑 아래쪽에 이런 레드, 블랙이 같이 또 포인트 컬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철에 가볍게 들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건 원단 자체가 또 테리 소재예요. 그래서 이런 top handle 부분하고 그리고 메인이 되는 이 수납 공간까지도 다 테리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 땀이 특히 많으신 분들이어도 살짝 그 땀을 닦을 수 있는 그런 수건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집 앞에 마실 갈 때 잠깐 이제 좀 카페 같은 거 갈 때 가볍게 제게도 잘 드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안감은 역시 또 여름, 여름이다, 그죠? 그래서 그 레드 컬러로 안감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귀엽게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안쪽에 이 조그만 게 또 수납 공간이 막 슬롯이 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은근 또 수납을 똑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치백으로도 더 괜찮겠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이번 여름 가방, 뭐 데일리백부터 휴양지, 여행 가방까지 쭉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떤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구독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